안녕하십니까, 필하모니카입니다. 우리 전 시간에 유정천리라는 곡으로 트로트 리듬을 배워봤습니다. 다른 곡에도 적용해서 한번 해보셨나요? 네, 그 리듬을 활용해서 다른 곡들도 많이 연주해 보시면 실력이 쑥쑥 늘 수 있겠죠. 자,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애니로리라는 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시간에 좀 어려웠죠. 짜자자짜짜짜짜짜짜 막 이런 <laughs> 리듬 쪼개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거의 뭐 기본 베이스를 넣어서 하는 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니로리라는 곡을 할 건데요. 요 곡은 스코틀랜드의 민요였어요. 우리 초급 강의 할 때 제가 13강에서 이 곡을 같이 배워봤던 적이 있었어요. 네. 혹시 곡을 잘 모르시는 분은 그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베이스 넣으실 때는 그냥 한 박자에 하나씩 베이스를 넣으시고 중간 부분에서는 반 박자에 하나씩 베이스를 넣어서 이렇게 베이스 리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전주 부분이 있거든요. 전주 부분 한번 해볼게요. 자, 미레도 실라 도라 솔 미, 미레도 도, 미레도 도, 잔잔잔. 자, 이렇게 되는데 우리 도에서 높은 도 갈 때 아르페지오 넣어줬습니다. 아르페지오 넣어주시면서 한번 해보실게요. 전주 부분 미레도 시라, 우리 미레, 우리 높은 음은 미하고 레하고 바뀌어있죠. 미레 이렇게 되겠죠. 자, 갑니다. 높은 음. 높은 음 하실 때는 어떻게 해요? 예, 따뜻한 호흡으로 부드럽게 해야죠. 강하게 아니죠. 좀 작은 듯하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목 갖춤 마디로 시작을 해야 돼서요. 하나, 둘, 셋, 미레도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. 우리 목 갖춤 마디도 배웠었잖아요. 우리 여린내기 박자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미레도 시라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미레도 실라 도라 솔 미 미 레 도 도 미 레 도 도 자 자 자. 잘 되나요? 미 레 도 도. 우리 아르페지오도 있지만 여기도 당김음이 사용됐잖아요. 미 레 도 도 자, 높은 도를 하고 자세히 나와야 됩니다. 도를 한 다음에 높은 도 하고 그 다음에 베이스를 쳐줘야 돼요. 우리 베이스, 붓점베이스 배울 때 우리 그 붓점베이스 배울 때 여기 베이스가 점에 있는 박자에 베이스가 친다는 거. 도 시라 할 때요. 여기 시에다가는 베이스 넣지 않죠? 우리 도에다가 베이스를 넣으셔야 돼요. 자, 자, 시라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. 요런 거 주의해서 붓점 베이스의 베이스 주의해서 하십니다. 자, 다시 한 번만 가보실게요. 전주 부분 입니다. 시작. 미레 도 시라 도라 솔 미 미 레 도 도 미 레 도 도 자 자 자. 그 다음에 노래가 들어갑니다. 붓점 베이스만 잘 넣으시면 뭐 무리 없게 하실 수 있는 곡이라 쭉쭉 넘어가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미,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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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라, 라, 솔, 미, 미, 레, 도, 레, 전, 전, 전. 그 다음에 뒤에 부분도 똑같죠. 미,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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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라, 라, 솔, 미, 레, 도, 도. 자, 거기도 가볼게요.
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시작.
미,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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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라, 라, 솔, 미 레 도 도. 그 다음에요. 솔 도 도 레 레 미 솔 도 도 레 레 미. 자, 요 부분에서는 베이스를 한 박자에 하나씩 넣는 게 아니고 반 박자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시는데 솔 도 도 레 레 미 <clears throat> 레 레 미 할 때요. 레가요 짜짜짜짜 이렇게 쪼갠다고 해서 레 레 미 멜로디가 망가지면 안 돼요. 이렇게 렐렐렐레 이렇게 소리 나면 안 되겠죠? 레가 쭉 가면서 베이스만 짜짜짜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. 네, 거기 한번 해보시는데 솔 도 도 레 레 미 한 번은 조금 세게 했다면 뒤에 있는 부분은 같은 멜로디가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조금 여리게 해주십니다. 네, 보실게요. 시작. 솔 도 도 레 레 미 솔 도 도 레 레 미. 됐죠? 그 다음에 미레 도 시라 도라 솔 미 미레 도 도 미레 도 도. 자, 여기 앞에 부분이랑 우리 전주 나오는 부분 있죠? 거기에 부분에 요 멜로디가 나왔었어요. 미레 도 시라 도라 솔 미 미레 도 도 미레 도 도 전주하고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면. 자, 갑니다. 시작. 미레 도 시라 도라 솔 미 미레 도 도 미레 도 도 잔잔잔. 자, 전주부터 끝까지 쭉 연결해서 한번 해보실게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